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이 아마 디 마이너스 한 자리 숫자로 들어간 날 같아요. 정상적인 근무하는 날은 내일, 그리고 사 일, 팔 일, 사흘밖에 없고 그 중에 또 오월 사 일과 오 일은 사전투표일입니다. 아, 해외 동포들 투표는 끝났고요. 아, 지금 상황이 정말 아주 아, 급박하게 돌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아, 글로벌 아, 전자상거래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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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인과 함께하는 문재인 대통령 후보 아, 지지 선언문을 발표해 주신 것에 대해서 아, 정말 반갑고 고맙다는 아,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정말 그 새로운 대한민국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아, 김대중 대통령 때 했던 아, 그 벤처 생태계가 아마도 새롭게 열릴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것이 이제 아이씨티 기반의 사 차 산업혁명과 맞물려서 아, 글로벌 전자상거래도 아마 그 중에 한 영역을 차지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 의욕을 가지고 아, 진행해 나갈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다시 한번 아, 반갑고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립니다. 글로벌.